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박사들이 돌아간 뒤 꿈에 주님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내가 너에게 일러줄 때까지 거기에 있어라. 헤로데가 아기를 찾아 없애버리려고 한다. 요셉은 일어나 밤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가서 헤로데가 죽을 때까지 거기에 있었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내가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내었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헤로데가 죽자 꿈에 주님의 천사가 이집트에 있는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거라. 아기의 목숨을 노리던 자들이 죽었다. 요셉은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갔다. 그러나 아르켈라오스가 아버지 헤로데를 이어 유다를 다스린다는 말을 듣고 그곳으로 가기를 두려워하였다. 그러다가 꿈의 지시를 받고 갈릴레아 지방으로 떠나 나자렛이라고 하는 고을로 가서 자리를 잡았다. 이로써 예언자를 통하여 그는 나자렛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33일 이제 봉헌기도 하신 분들은 성모님께 드리는 편지를 보내왔잖아요. 외국에서도 보내주시고 전국 각지에서 또 외국 계신 분들 중에는 또 우편으로 오신 분도 있지만 이메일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하신 분도 계시고, 하여튼 그 편지들이 지금 이 제대 밑에 계속 있습니다. 지금 계속 편지 여러분들의 염원을 제대에 그대로 놓고 계속 미사 봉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곧 아마 며칠 안으로 이제 지금 성모 동상 공사가 거의 지금 다 완성되고 있어요. 아주 아주 예쁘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모 동굴 만들어서 동굴이 아예 동굴이에요. 성모님 비 안 맞아요. 예. 동굴로 해서 지금 이제 땅 파서 성모상 밑에다가 편지 넣을 것이고, 하여튼 그 작업 반드시 할 것입니다. 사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천표 지금 보내는 기간이잖아요. 실천표를 보내는데, 실천표도 이제 실천표는 따로 우리 기도하는 성모동산 바로 밑이 아니라 앞에 또 따로 또 이렇게 실천표도 여러분들 실천표도 거기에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실천표를 보내오는데 어제 제가 깜짝 놀랄 만한 사건이 있었어요. 아, 진짜로 놀랐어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지? 하는. 그리고 참 신앙의 힘은 대단하구나, 이렇게 이런 분들도 계시는구나 라고 저를 감동했는데 바로 이거예요. 이게 뭐냐 그러면 되게 좀 크죠. 이게 스프링으로 이렇게 스프링으로 됐는데 이 자매님이 아예 33일 봉헌기도를 다 이 글로 워드로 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해설하는 부분 다, 그리고 기도문 싹 그냥 책 1일부터 33일까지 다 그냥 시작 기도부터 다시 다 매일 매일 시작 기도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십자가의 벗들, 복음 다 글로 하고, 제가 매일매일 설명한 거 있잖아요. 매일 33일 동안 이제 묵상글, 예, 그 신부님 묵상 나눔과 해설 해가지고 그냥 토시 하나 없이 그대로 다 쳤어요. 예, 33일 동안 이렇게 했더라고요. 이것은 매일매일 이렇게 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게 하루 밀어버리고 이틀 밀어버리면 이 감당이 안 되고 양이. 그러니까 이거는 매일 정말 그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지만이 가능한 거거든요. 매일 아예 그냥. 근데 이분이 직장생활도 하신 분인데 어떻게 가정주부도 아니고 그냥 직장생활도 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그래서 와, 이런 분도 계시는구나. 그래서 저는 이게 제가 그래서 매년 제가 갱신할 때 이것 보고 하려고요. 이제 제가 결심을 했어요. 매년 해야 되겠다. 매년 이제 2월 2일 날을 맞춰서, 그러니까 이게 좋더라고요. 물론 12월 8일도 맞춰서 해도 되게 좋거든요. 12월 8일이 원죄 신대대지 성모님 대축일이기 때문에 이날도 되게 좋은 날인데 12월 30일 날을 시작해서 이게 1년의 마무리도 성모님과 함께 되고 새로운 새해도 성모님과 함께하고 2월 1일 딱 예수님과 함께 봉헌된다는 거, 이게 되게 이 타이밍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2년 동안 기도하는 거잖아요, 성모님한테. 예, 이거 한 해의 마무리를 하여튼 좋았던 싫었던 성공했던 실패했던 그래도 마지막 날을 이틀 정도는 성모님과 함께 성모님께 봉헌되는 예식을 하는 것이고, 새해를 또한 성모님께 봉헌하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봉헌될 때 나도 봉헌되는 것이고, 이 전례력으로 이게 너무 타이밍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개인적으로. 그래서 물론 1월 1일 날 봉헌식에도 좋고요. 저는 최초로 이제 성모님께 신학교 가던 해 봉헌할 때는 1월 1일이었거든요. 예, 그때였는데, 예, 근데 아무튼 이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와, 이거를 너무 너무 감동이어서 제 파일을 받았어요. 전화 드려서. 그래서 이거를 진짜 이 고민이 됩니다. 이것도 얼마나 정성스럽게 이게 됐는지, 감동이에요, 감동. 이 종이 질도 심지어 종이 질까지 좋아요. 이 종이 질까지. 그래서 와, 이거는 보물이에요, 보물. 그래서 저는 평생, 예, 이거 보고, 예, 이게 간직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이 또 오늘 이번 33 강의했던 내용 좀 워드로 칠 수 없냐고 했는데 고민해 보겠습니다. 이거를 판매용으로는 안 되고 이거는 그래서 좀 소량으로 제작을 해볼까, 예, 그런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봉헌식 이후에 그래도 삶은 그래도 뭔가 변화가 있죠. 예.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몇 번씩 되뇌이는 단어가 있어요. 봉헌식 하지 않았던, 전에는 하지 않았던 그 화살기도가 있거든요. 화살기도라기보다 그냥 내가 나한테 하는 봉헌. 그게 저한테는 새로 생긴 게 뭐냐 그러면, 그렇다고 제가 열심히 한 신부라는 것은 아니고, 예, 그냥 나는 인권이 없다. <laughs> 이 단어를 계속 제가 되뇌는 것 같아요. 나는, 그러니까 순수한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나는 간도 없고 쓸개도 없다, 뭐 이런 것이고, 이걸 좀 더 품위 있게, 예, 말하자면 나는 인권이 없다. 나는 인권이 없지. 그래, 나는 인권이 없지. 그래, 나는 인권이 없다. 이것을 조금 되뇌는 것 같아요. 되게 이게 영혼에 유익한 것 같아요. 저한테. 왜 인권이 없냐 그러면 성모님께 줘버렸기 때문에. 내 인권은 있었는데 성모님께 줘버렸기 때문에, 예, 나는 인권이 없고, 예. 또 나는 공로도 없어요. 예. 봉헌을 해도, 아니, 이렇게 모든 희생을 해도, 왜? 성모님께 줘버렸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내 모든 것은 다 성모님 것. 이게 얼마나 행복하게, 예, 우리를 이끌지 정말 이끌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분노하고 하는 게, 물론 이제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도 분명히 있어요. 환경적인 요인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근원적인 거를 들어가면 나가 뜻대로 안 되니까 내 계획대로 안 되기 때문에 화가 나는 거잖아요. 내가 계획을 정해놨어. 어떤 계획을 정해놨는데 그게 어긋나기 때문에 화가 나고 분노도 하게 되는데, 그냥 그렇다고 해서 내 책임을 회피하라는 것 아니고 사람의 의무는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좀 더 우리가 인생을 즐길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이것이 아닌가. 나는 성모님의 것, 나는 완전히 내 계획까지도, 내 모든 것까지도, 내 어떤 사업까지, 내 건강, 심지어 내 건강까지도, 그 임마누엘 수녀님, 그 메주고리예 수녀님, 그 수녀님 고백처럼 그것까지도 봉헌해버린다면 얼마나 내 영혼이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목표는 그겁니다. 예. 영혼의 자유, 예. 영혼의 자유로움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 지상에서부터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33일 동안 그거를 깨달았고 배웠습니다. 예. 이제 삶으로 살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연의 일치인지 몰라도 떠나라, 떠나라고 선언합니다. 일독서도 마찬가지고 복음도 떠나는 게 주제예요. 너무 타이밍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떠나라예요. 자, 아브라함이 떠납니다. 어디서 떠나냐? 안락으로부터 탈출입니다. 안락으로부터 떠납니다. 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 고향, 친척, 아버지 세 가지의 종합이 뭐예요? 편안함이잖아요. 위로잖아요. 와, 내 고향, 고향이 얼마나 얼마나 좋은 곳입니까? 내 고향, 예. 내 어릴 적 놀았던 그런 부모님이 계시고 모든 게 나에게 맞춰진 고향이라는 것은, 또 친척과 아버지의 집이라는 것은 모든 게 나한테 맞춰진, 그냥 안락의 상태, 안락의 상징, 위로의 상징이잖아요. 그런데 떠나래요. 나이도 많았는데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당시 이스라엘은 조금만 벗어나면 사막 지역이잖아요. 척박한 땅이란 말이에요. 그쪽으로 떠나라. 이게 또 옛날에는 낙타를 하고 짐 싣고 다니긴 하지만 천막 치고 이제 이렇게 좀 고달픈 삶 아니겠습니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아브라함은 내가 하도 신학교에서 배운 지 좀 돼가지고 약간 가물가물하지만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강 쪽에, 그쪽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농경 문화에 정착된 상당히 또 부자였고, 뭐 이 티그리스강, 유프라테스강 이쪽이 4대 문명 발상지잖아요. 굉장히 어떤 문명을 누리는, 진짜 완전히 그냥 완전히 그런 안락함인데 그곳을 떠나서 이스라엘 쪽으로 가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스라엘 쪽으로 이렇게 지금, 예, 가나안 쪽으로 이렇게 팔레스티나 쪽으로 이렇게 척박한 땅 이렇게 사막을 가로질러서. 그러니 예. 근데 약속을 해요. 나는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고. 예. 여기서 큰 민족은 무엇을 상징하겠습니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거잖아요. 하느님의 자녀가 되게 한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렇게 했습니다. 기꺼이 하느님의 뜻을 따랐습니다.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이 나이에, 내가 이 나이에, 예, 이 고향을 떠난다는 게 얼마나 참, 진짜, 예, 익숙한 것에부터 벗어난다는 게, 즉각적인 위로를 줄 수 있는 이 환경을 떠난다는 게, 미지의 세계, 실제로 고생 굉장히 많이 하죠. 그래서 아브라함도 거짓말도 하고 막 아내를 뺏길까 봐서 막 당시에는 막 장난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막 진짜 뭐 이렇게 성적인 어떤 그런 문란도 상당히 심각했고 그때 당시도 그래서 막 뺏어가 버리고 막 그러니까 막, 예, 아브라함도 막 둘러대고 막 이런 현장이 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을 알면서도 떠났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신앙적으로 다시 바꿔서 해석하자면 우리도 역시 떠나야 됩니다. 안락으로부터, 만족으로부터. 그래서 신앙생활은 나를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만족시키는 것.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걸 항상 생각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기적이 돼요. 하느님을 이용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십자가를 지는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렇게 잘해서 이 강론하는 건 아닙니다. 예. 저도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신앙은 탈출입니다. 나로부터의 탈출입니다. 신앙은 딱 이거예요. 이게 전부예요. 이거를 자아포기라 그런 것이고 자기 비하라는 것이고 나로부터의 탈출을 그러니까 이거를 좀 더 부드럽게 아니면 좀 더 의미 있게 신앙은 나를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만족시키는 것입니다. 매 순간 매 순간 그것입니다. 우리 여정. 그게 바로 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라는 거. 그러니까 나를 추구하지 말고 하느님이 기뻐하는 걸 추구하는 것. 이제 그러니까 나는 없어야 돼요. 하느님이 기뻐하는 걸 추구하려고 그러면 나는 없어야 돼. 나는 내 인권은 없어야 돼요. 내 만족이 아니라 하느님을 기쁘게 한다 그러면 그것은 나로부터 탈출이 돼요. 이게 나로부터 탈출이 돼요. 나는 나를 만족시키지 것이 아니니까 하느님을 만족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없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영성생활입니다. 이제 하산해도 돼요. 이것만 받아들이면 이제 하산해도 됩니다. 예, 끝났어요. 더 이상 강론도 필요 없어요, 이제. 예. 자, 오늘 복음은 역시 떠납니다. 위험으로부터 떠납니다. 오늘 복음은 위험으로부터 떠납니다. 나를 위험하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신앙생활하면 나를 위험하게 하는 것들, 영적으로 나를 죽이는 것들이 있어요. 스마트폰 중독, 또 영적으로 나를 죽이는 것이죠. 스마트폰에는 헤로데가 많이 들어있어요. 각종 헤로데가 있어요. 헤로디아도 있고 스마트폰 안에는 나를 죽이는 것, 내 영을 죽이는 것, 숨막히게 하는 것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부터 탈출을 하라는 거예요. 일단 피해야 돼요. 싸워 이길 존재가 아니에요. 헤로데는 당시 이 상황에서는 아기 예수님이 갑자기 하느님이니까 갑자기 불끈 막 일어나가지고 헤로데한테 한 방 팍 날리고 막 이거 날리고 어퍼컷 날리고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예. 그냥 피하는 거예요. 예. 이 상황은. 예. 헤로데한테 막 이렇게 막 치고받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상황은 예, 피하는 거예요. 영성생활도 피하는 거예요. 영성생활은 나를 죽이려는 것들, 내 영혼을 죽이는, 내 영적인 것을 죽이는 것들로부터 피해야 돼요. 예. 그래서 에집트로 피신하는 거예요. 헤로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것도 떠나는 것입니다. 이집트로 떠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 분별이 중요해요. 나를 내 영혼을 죽이는 것들이 무엇인가? 그런 것들이 나에게 어떤 그 외부적인 어떤 것들. 일독서는 내부적인 것이라 그러면 내부적인 떠남 영적인 것이라면 오늘 복음은 외부적인 것들, 스마트폰이라든가 TV라든가 뭐 어떤 내가 애착하는 어떤 것, 내 마음을 하느님보다 더 좋아하게 만드는 어떤 것, 기도하고 싶은데 이게 더 좋아서 기도 안 하고 싶어. 이게 더 좋아서 그거. 그게 내 영혼을 죽이는 것이니까 그것들을 이렇게 쳐내는 거. 그래서 성모님께 봉헌하는 거예요. 성요셉께 매달리는 거, 수호천사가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스카풀라가 필요한 것이고. 왜냐하면 나는 너무 약하거든요. 내 질그릇이니까. 그래서 성모님께 봉헌하고 봉헌하고 봉헌하는 거예요.
저는 3일 쉬었잖아요. 예, 쉬면서 다시 또 생각했어요. 내년에 또 할 거. 아, 내년에 또 시작해야지 하면서 내년에는 더 탄탄해지겠다. 내년에는 이제 이미 해놓은 게 있어서 좀 더 깊이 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매년 매년 성장할 수 있겠다. 매년 이렇게 될 수 있겠다. 이런 사실 생각을 했어요. 아무튼 그리고 생방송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또 CMBS도 정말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도 했고, 같이 기도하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같이 기도하지 않으니까 좀 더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스마트폰 보고 했어요. 어제 저녁 기도도 저 스마트폰 보고 같이, 예, 그냥 그 신부님 목소리 먼저 나오고 나는 개, 나는 응. 좀 이상하긴 했어요. 예, 개, 응으로 하니까. 아니, 또, 예, 그러니까 뭔가 그래도 좋더라고요. 그 신부님 목소리도 그냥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나도 그 신부님 목소리, 개, 나 응, 응. 내가 개 하면 그 신부님 응. 진짜 그래서 그렇게 저녁 기도도 좋았어요. 근데 이제 그래도 생방송으로 여러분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기도 또 자비신 기도 이제 계속 이번에 33 기도 우리 기적을 맛봤잖아요. 하느님이 함께 하심을 체험했으니까 이제 다시 또 이제 스케줄 나가니까 서로 격려하면서 기도의 운동을 계속 만들어 갔으면 아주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잠시 묵상하도록 합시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미사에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방현성가 전에 내일 또 실시간으로 미사 6시 20분에 묵주기도하고 7시에 연중 5주일 미사를 봉헌합니다.